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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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이거? 촉수 뭐야, 촉수. 아! 새로운 게임. 째깍 째깍. 음. 왜? 뭐 시작부터 뭐야? 어? 왜 이래? 뭐, 뭐, 뭐야, 촉수 뭐야, 촉수. You are in a bathroom at a 이천팔 년 party. 화장실을 부수지 마세요. 물이 나오네. 어, 뭐야?
방금.
Have you seen this man? 어, 챕터 원. Hand. 아, 내가 지금 앉아있는 거야?
Hey, buddy, any chance you got some, um, toilet paper? Because this shit is empty over here, partner.
휴, 휴지 있냐고? 휴지 여기 있잖아, 휴지. 어, 휴지, 휴지. <laughs> 고맙다.
Thanks.
어, 그럼 나는 어떡하지? 뭐야? 떠나지 말라고? 음. 대체 여기 왜 있는 거야, 나는? Don't show them. Wet it. 물에 넣으면 뭔가 되는 건가? 응? 숨겨진 메시지가 너는 저, 스페이스로 점프를 할 수 있다. 그들이 보고 있다. 뭐야? 사진기 뭐야 이거? 어? 이, 이번 사진? 뭘 암시하는 거지? 챕터 투 Vent. 그를 떠나게 해라. 어떻게 알지? 저 위에 뭔가가 있어. 수류탄! 그를 죽여라. 너는 자신을 죽였다. 자폭 엔딩. 다음 엔딩 가겠습니다. 엔딩 사 번. 당신은 파트너를 죽였습니다. 두 개의 엔딩을 봤네요.
Um, this, uh, is that what I think it is?
응? 이 시계는 뭘까? 이게 뭘까? Cake is a lie. 뭐 포탈에 나오는 멘트 아니야? 휴지를 더 주자고? 더 줄 수 없는 것 같은데요? 뭐 줄 거 있냐고? 그럼 줘볼까 한번? 일단 휴지를 줘보고.
Please don't do that again.
하지 말라고?
Stop.
싫어. <laughs> 계속하자.
Please don't do that again. Stop!
화났다.
오! 제가 내 머리를 부셔버렸다고? 아, 골반을 깨버렸다고? 아, 자, 네 번째 시도. 손에다가 수류탄 주면 어떻게 되냐고? 자, 수류탄이야.
Um, uh, is that what I think it is?
이거 진짜임? 수류탄임?
Oh, uh, hey, hey, try blowing up that wall.
어, 벽을 부수자고?
Here.
어, 힌트를 알려주네? 어쨌든 이 수류탄으로 어디를 날려버려야 되는지 한번 해보자. 추천받습니다. 자, 어디다가 터트려볼까요? 거울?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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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이거? 촉수 뭐야, 촉수. 으아! 엔딩 육. 촉수에 잡혔다. 뭔가 제한된 시간 안에 뭔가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문 있던 벽에다 하자고? 응? Just pretend that there is a hole and enter the void. 어쨌든 뭔가 색이 변했는데? 들어가라고 이 안에? 오! 오, 뭐야? 오, 챕터 쓰리. 새로운 장소가 나왔어요. 바나나 껍질 뭐야? 어? 당신은 바나나 껍질을 밟았습니다. 아, 뭔데? 아, 진짜 바나나 껍질 밟았다고 죽는 건 좀. 도끼? 이걸 어떻게 끄집어내지? 뭔가 드라이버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Scary text. 무서운 무서운 문자. Ladies washroom. 아, 그냥 깨진 거구나. 스코틀랜드에서 가장 나쁜 화장실. 이 해골은 뭐야? 엔딩 육십구. 너는 cringe에서 죽었다. 육십구, 칠일구. 쫄? 쫄은 거 아니야? 비밀번호 알아야 돼. 나의 비밀번호 알지? 사진에 써있는 파란색은 이, 녹색은 구, 그리고 또 어딘가에 숫자와 색상이 매칭, 매칭되는 뭔가가 있겠지. 일단 저 도끼를 꺼낼 방법. 오, 오케이. 도끼. 도끼, 도끼, 도끼. Take care of him. 이건 뭐야?
총균쇠의 후속작.
이 놈은 뭐지? 뭔가 바지를 벗고 있는 놈 인형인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우클릭해보자. 오! <laughs> Gnomed? <laughs> Gnomed는 뭐야? <laughs> 아, 노움 당했다고? 아, 방금 로딩창에서 주황색이 육이었어요? 오케이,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소변기에 큐알코드가 있어요? 아, 이거 어, 한번 찍어볼게요. 잠시만요. What are you doing here? 안 나와. 뭐가 안 나오는데? What are you doing here 하고 그냥 끝인데?
응? 오, 이거 뭔가 필터 기능이 있는 건가? 숨겨진 걸 볼 수 있는. 그래, 아까 여자장, 여자장실 그거 해보자. 팔. 어두운 칸에 일 번이라도 있다고? 까만, 까만 부분? 어, 진짜? 어두운 쪽 뭐 어디 말하는 거야? 여자, 여자장실 구석 말하는 거예요? 거기를 카메라로 찍어보라고? 일! 어, 노란색 일이야. 응? 뭐지 이건? 아, 일단 핑크색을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응? 오, 열렸다. 앞이 안 보여. Potty break? 뭐 여기 뭐야?
And that's all. You're back at the party.
파티에 돌아왔다.
Here.
엔딩 십일. 파티에 돌아왔다. 그것은 다 꿈이었을까? <laughs> 뭐 이게 진엔딩인가? <laughs> 아, 노움을 들고 파티에 가보자고? 뚜둔 뚠 뚠 뚠 뚜둔 안녕. 뭐야, 노움이 여기 있네? 엔딩 십이. 너의 파트너와 탈출했다. <laughs> 아, 노움 인형 가지고 나오면 십이 번 엔딩이구나. 뭐야, 노움 엔딩 다시 해야 돼? 체크 안 된 거야? 업적 보면 나와있겠지. 한번 보자. 엔딩 영, 일. 여기, 여기 힌트 다 나와있네. 아무 답 없이 화장실을 나간다. 이게 뭘까, 조건이? 그냥 나간다? 아, 처음에 문이 있으니까 아, 그 문으로 나가자고. 아, 그, 그 문 말하는 거구나. 오! 됐다. <laughs> 당신은 화장실을 부수지 않고 나갔습니다. 그래, 문어한테 수류탄 던져보자. 이따가 수류탄으로 공격해주지. 자, 받아라! 오, 해치웠어. 캡틴 아합? 이건 뭐지? 초밥인데? 문어 초밥이 나왔어요. 찍, 찍, 어. 아, 세 번 건들면 감전사 하는구나. <laughs> 자, 이제 네 개가 남았는데 이건 뭐야? 브루시? 변기를 부수라고? 그래, 던져보자.
감사합니다.
음. What? <laughs> 화장실을 부셔서 당신은 밴당했습니다. 그럼 이제 남은 게 브루스 이 번 엔딩이랑 칠 번 엔딩 남았거든요. 그리고 히든 엔딩 하나랑. 음, 이게 뭔지 모르겠네. 아, 드라이기를 고쳐봐? 오케이, 해볼게요. 자, 이걸로 고쳐봅시다. 어, 뭐야? 고쳐져 있는데?
우와! 그럼 이번 엔딩을 아직 못 본 것 같은데요? 수류탄 던지지 말고 들고 있기? 들고 있기. 당신은 자신을 죽였습니다. <laughs> 히든 엔딩 하나는 징징이 그림을 떼서 휴지통에 넣는 거? 그건 어떻게 하는 거야? 소변기 위에 징징이 그림이 있습니다. 아하. 오, 아, 오가 여기 있었구나. 자, 이걸 이제 휴지통에 넣으면 되는 건가요? 어, 도전과제. 네가 해냈다. 아, 이게 그러니까 징징이 그림을 휴지통에 넣으란 뜻이구나. 자, 이렇게 모든 도전과제를 완수했습니다. <laughs> 재밌었고요. 화장실 크로니클이었습니다. 크로니클이 뭐지? 역사? 어, 아무튼.